볼게요.
저 삼 층짜리 건물.
아, 이거 찰흙집 어떡합니까? 씨부랄.
뭐야, 뭐야? 잠수 개 많다.
<laughs> 때려잡고 오세요.
네, 때려잡고 올게요. 진짜 많아요.
아, 존나 하기 싫은데.
와, 개 많아, 진짜. 여러분, 제가 때리는 거 봐주세요.
어우, 씨발.
킬이 안 뜨는, 아, 펀치로 기절.
아, 죄송해요. 저 렉 걸려서 휴, 수류탄 깠네요.
오. 야스님, 그거 나중에 뚝배기 브레이크 올 텐데, 잠수 잡으러.
아, 너무 많다. 다 사 킬.
<laughs>
에? 어떻게 사 킬 했어요?
<laughs> 네, 잠수 애들 잡았어요.
펀, 펀치왕, 펀치왕.
그 게임 망했는데.
네.
망했어, 게임.
아, 오늘 배그 안 해야겠다, 그냥.
총 사운드. 총 사운드 엄청 가까워요.
아, 개빡치네, 진짜.
아, 저쪽 집이네. 여기 이쪽, 노란, 노란 핑.
오늘, 오늘 패치 안 돼서 존나 기분 좋게 눈눈
뭐, 뭐,
여러분, 여러분 구 킬 했습니다.
안 나왔구만.
수고.
<laughs>
저건 지금 죽어도 백 원, 이백 원은 벌겠다.
지금 지금. <laughs>
스트리머 애들도 지랄 존나 할걸요, 아마.
네.
근데 너무 심한데? 트레이서가 너무 심해요.
한동안, 네, 한동안 못하겠다고 할 것 같은데.
예, 그냥 파밍하는데 옛날에 사람, 그냥 어, 트레이서 걸리네? 사람 있나 보다. 이 정도였는데.
지금은 그냥 렉이 심해버려갖고, 파밍도,
게임 할 수가 없다, 이거는. 그냥.
아니, 야, 천육십으로 이 정도면 말 다 했죠, 솔직히. 병신인데?
파밍도 너무,
저도 천육십에 칠칠공공 케이 쓰거든요?
그 씨발 삼보 일렉도 아니고 무슨. 삼보 일렉이야, 삼보 일렉.
지금 천육십 쓰고 프레임 몇 나와요?
저 칠십이요.
이십오, 이십오 나오네, 미친.
저 지금 천육십에 아이 세븐 칠칠공공 케이 쓰거든요?
이십일.
부스터 쓰고.
네.
근데도 지금 칠십 깐당깐당 뽑히는데, 전.
저도 지금 칠십 겨우 방어.
저기 이십 나오는데, 프레- 프레임.
그리고 문 열거나 템 먹으면 프레임 한 십, 이십 이렇게 뚝뚝 저하돼요. 아, 미치겠네, 진짜 게임.
저는 파밍할 정도는 되는데 싸울 정도는 안 되는 것 같아요.
네.
아, 그 야스님도 집이신데, 야스님 프레임 몇 나오세요?
저 잠깐만, 사람 있다.
아, 이거 너무 뚝뚝 끊기는데?
아, 뭐야. 시간 역행.
게임을 못하겠다, 이거. 미치겠네.
와, 석궁으로 기절시켰다.
<laughs>
진짜인데?
뭐야, 뭐야.
오늘 날이시네요.
잠깐만, 아니, 또, 또, 또 있네? 또 있네. 한 명 더 기절. 뭐야. 오늘 날인가, 진짜?
싸울, 두 명,
십이 킬. 아, 이제 저, 근데 저한테 달려오길래 석궁으로 대기 타고 있다가 딱 던졌더니 맞더라고요. 에이케이엠 생겼네.
거기도 다른 에이알, 에이알, 에이알 있나요?
우와, 뭐야, 뭐야, 뭐야. 나 쏜다. 잠깐만, 잠깐만.
어,
또, 있, 또 있었어, 또 있었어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예, 타셨네?
아, lag 걸린다, lag 걸린다. 아, 씨, 펀치. 나의 최후인가.
<laughs>
나의 최후인가, 이걸.
펀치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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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, come on, come on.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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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Please, please, please. Wait, wait, wait.
이거 그, 그거 된다는 말도 맞네요.
I'm sorry, I'm sorry. 아씨.
패치 그냥 다시.